다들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최근 부자들의 해외 이주, 즉 부자 엑소더스가 심상치 않은 수준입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와 국회에서 꺼내든 세금 카드가 바로 부동산 보유세 강화입니다. 부자들은 안 그래도 상속세, 증여세 때문에 자산을 지키기 어려워서 이민을 많이 가는 실정인데 보유세까지 더해진다면 굳이 한국에 남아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는 부자들의 목소리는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정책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며 한국 사회에 미치는 파장은 무엇일까요? 한국의 부동산 세제는 이미 부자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와 각종 관련 세금으로 한국은 부동산을 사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세금을 부과하는 나라입니다. 종부세는 물론 양도소득세 등 복잡하고 높은 세율의 부동산 관련 세금이 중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유세까지 전면적으로 개편하여 세 부담을 늘린다면 부동산을 투자 목적으로든 실거주 목적으로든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자들이 한국을 다 떠나게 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극단적인 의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보유세를 올리려는 명분 중 하나는 그동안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 한국의 보유세가 낮았던 것은 사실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세금을 올리는 정책은 엉뚱한 부작용을 낳습니다. 부자들 입장에서 굳이 많은 세금을 내면서 한국에 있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미 한국의 부자들은 상속세나 증여세 문제로 해외 이민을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는데 보유세까지 높아지면 해외로 이민 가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한국 경제의 활력을 잃게 하는 자본 유출로 이어집니다. 더 큰 문제는 주거용과 투자용 부동산을 나눠서 과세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보유세를 개정하면 그 부담이 고스란히 세입자에게 전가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임대인이 늘어난 세금을 월세에 반영하게 되면서 서울을 포함한 전국의 월세가 폭등하는 주거 불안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자들이 한국을 떠나는 것은 단순히 몇 명의 자산가가 이사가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의 세금 정책과 경제 환경이 자본이 뿌리내리고 성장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는 냉정한 평가를 의미합니다. 부자들이 떠나면서 그들이 창출했던 투자와 일자리가 함께 사라지며 결국 남겨진 중산층과 서민들의 부담만 가중될 수 있습니다. 보유세 강화는 부의 재분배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그 부작용과 부자들의 이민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한국 사회가 가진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징벌적 세금만 높이는 것이 과연 미래를 위한 현명한 길인지 깊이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감사합니다.